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증시의 상승이 이어지면서 이 낙관론이 더욱더 확산이 되고 있는데요. 이 엔비디아를 좀 중심으로 한 AI 산업 기대는 여전하고요. 미국 경제도 탄탄한 데다가 또 기업 실적도 좀 전반적으로 볼 때는 양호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이죠. 과연 이 엔비디아의 실적이 시장의 기대치를 얼마나 또 충족시켜 줄 것인가가 굉장히 증시 흐름을 좌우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 또 HLB 그룹주 쪽에서도 어느 정도 수급이 몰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과연 또 어떤 시장이 펼쳐질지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상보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 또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자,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한번 세워보시고, 무엇 또 5월 가기 전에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신 여러분 상보의 주가의 흐름이 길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진행되다가 최근 들어서 좀 거래량 조금씩 나오는가 싶더니 오늘 드디어 이렇게 거래량 터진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전일 대비 12.83% 정도 상승하면서 정규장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뭐 시간에서 조금 빠지긴 했어도 지금 현재 2,000원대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과연 그렇다면 오늘 주가 이후로 이번 주 다시 한번 더 상승할 수 있을지, 오히려 하락할지, 이 상태로 그대로 유지할지 부분인데요. 사실 그동안 좀 잠잠했었던 종목이다 보니까 갑작스러운 또 급등에 많은 분들 좀 반가워하시는 것 같아요. 또 많은 질문도 주고 계셔서 영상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특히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천연 흑연 그리고 구리를 대체할 수 있는 바로 그래핀 대장주입니다. 특히 최근에 미국 정부가 이 중국산 흑연 관세 폭탄 관련해서 탈중국화 선언을 했단 말이에요. 이제 2026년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될 이 관세는요, 바로 미국의 중국의 흑연 의존도를 최대한 줄이는 것에 지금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주목할 점은 뭐다? 바로 바이든 대통령이 발표한 관세 부과 시점이라는 거죠. 앞으로 광산이 운영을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2029년도 이전인 3년 앞당겨서 2026년도 시점이라 보시면 되는 건데, 일단은 뭐 그래핀 강철보다도 200배 이상 강도, 그리고 구리보다도 전기 전도성이 10배 이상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 게 바로 흑연입니다. 특히나 2차전지 방극 시 필요한 음극재 필수 핵심 소재인데, 이미 중국이란 나라 2차전지 음극재 원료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요, 자, 2021년도 기준으로 볼 때 인조 흑연의 87%, 천연 흑연의 한 72% 정도를 대부분 다 어디에 의존하고 있어요? 그렇죠. 중국에 의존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 흑연 좀 이슈가 강력하게 대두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제 사실 그동안에 뭐 반도체다 AI다 뭐다 계속 좀 흘러오는 장세였지만 이제는요, 자, 흑연과 관련해서 다시 한번 이런 이슈가 더 크게 불거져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지금 중국 정부가요, 2차전지 핵심 광물 뭐 여러 가지 흑연의 종류대로 수출을 통제하다 보니까 또 최근에 미국이 인공지능 AI 반도체의 대중 수출 통제 조치를 강화한 데에 따른 반박 차원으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오늘 보니까 어느 정도 동시호가 93만 주가 거래됐다는 건 뭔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더구나 지금 중견 기업에서 우량 기업으로 변경도 했고, 기업은 새롭게 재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주주가치 제고 차원에서 지금 190만 주 취득을 했고, 자, 과연 이렇다면 여러분 오늘 기점으로 더 크게 치고 갈 수 있을지 어떨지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 요번에 좀 제대로 밀어 올릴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일단 진득히 한번 기다려 보시고요. 결국 기회라는 거 다시 한번 잡는 자에게 오는 거니까요. 조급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버티는 자에게는 또 다른 기회는 반드시 찾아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당장의 주가는 보다 앞으로 훨씬 더 중요하겠죠. 꼭 내가 이 자리에서 팔고 나가면 오르고 또 내가 사는 순간 더 내려간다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은데요. 지금처럼 이렇게 급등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상보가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나 모멘텀이 나와준다는 얘기죠. 여지껏 그래서 상보라는 종목을 고점에 물려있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물타기를 해서 하시는 분들도 포함해서 여러분들 본인들이 어디에 지금 내가 와 있는지 좀 위치를 좀 알려주시게 되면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한 분 한 분 맞춰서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직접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일단 상승한 자리로부터 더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중요한 상승 재료, 지금 모멘텀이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평상시 좀 정보 좀 약하시고 느리신 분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간단하게 자, 상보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 이 번호로 두 글자로 상보라고 남기시게 되면 빠르게 여러분 흔들리지 않도록 확실한 대응 방법, 더 추가적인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선택과 집중이니까요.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미 미국 중국산 반도체 관세를 부과하면서 향후 2025년도 내년까지 25에서 50%까지 상향하겠다. 지금 전기차 관세 한 100% 정도로 대폭 상향 조정하면서 전기차용 배터리도 한 25% 정도 관세 부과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백악관에서는 100% 관세율로 제조사 보호 차원에서요.
자, 여기 중심에 또 누가 있다? 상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상보는 일단 재무가 좋고요. 흑연 관련해서 굉장히 찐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흑연은 이 전기차와 또 에너지 저장용 리튬이온 배터리에 반드시 필요한 주요 구성 요소입니다. 이미 미국에서는요, 향후 2030년도까지 연간 500만 톤 이상의 흑연 수요를 예측하고 있고, 아마 2023년 작년이었죠. 전 세계에서 채굴된 160만 톤, 크게 증가한 수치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미국이요, 국내에도 흑연 광산이 없다 보니까 모든 흑연 지금 중국에 뭐하고 있어요? 의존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와중에 지금 상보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그래핀 기술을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습식 나노 분산 기술을 바탕으로 그래핀 박리 분산 기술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만으로 굉장히 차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미국도 미국이지만 한국 같은 경우에도 여전히 중국산 흑연에 대한 한국의 의존도가 90% 넘다 보니까 여기 지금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어요. 과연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주가는 상승세를 타고 수혜를 입을 수 있을 것인지 말 것인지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와 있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정말 여러분 확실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거겠죠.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남아있고 다 미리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예요. 뭐 안 그래도 좀 시장 환경 여전히 고금리에 고물가에 고환율까지 경기 침체 뭐 좋지 않은 요소가 훨씬 더 많다 보니까 지금처럼 주가가 상승할지라도 한편으로는 당연히 불안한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마음이 흔들리잖아요. 도대체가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악재 나올지 모르니까 지금 당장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 결정하지 못하실 텐데요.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이렇게 주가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승하는 분위기, 물론 시간에서 조금 빠지긴 했어도 여러분 중요한 것보다 갈종목은 간다는 얘기예요. 미리미리부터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내가 구체적으로 방법을 가지고 대응할지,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돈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 추세를 잡고 올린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확실한 추세 이후에 오늘 이후로 더 크게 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 만큼의 강력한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자, 상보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 이 번호로 두 글자로 상보라고 남기시는 순간 정보는 바로 갈 거니까요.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왜냐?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여러분 다 개개인마다 뭐가 달라요? 수익률이 달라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자, 타이밍이 여러분 굉장히 주식시장에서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회를요, 놓치지 마시고 꽉 붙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여러분 괜찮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요. 따로 문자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하는 대로 또 자세하게 답변도 드리고 이런 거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좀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5월 가기 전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6월은 또 가정의 달이잖아요. 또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딱 급등주입니다. 딱 한 종목 더도 말고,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될 수 있는 그런 정보거든요. 특히나 지금 내가 현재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그런 분들 내지는 내가 꼭 어떤 종목이든 간에 꽂혀서 사면 내려가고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더 이상의 당장의 뭐 일확천금보다는 특별한 리스크 없이 이 손절 없이도 차곡차곡 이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최소 내가 잃어버린 원금 확보 그리고 계좌 회복에 도움 좀 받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요. 특히 여러분 이 종목은요, 여러 가지 이슈를 안고 있는데 특히 저점 공략주입니다. 그러니까 이 바닥이라는 거죠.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다시 한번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대형 호재가, 그러니까 이슈가 될 만한 것들이 무려 몇 개요? 3개입니다. 여기에 여러 관련주로 묶여 있거든요. AI라든지 또 가장 핫한 신재생 에너지, 또 전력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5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정말 바닥권 급등 시그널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심상치가 않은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종목은요, AI라든지 또 신재생 에너지, 뭐 풍력이라든지 다 해당되겠죠. 또 전력 반도체 최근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중국 자본까지는 거대한 게 좀 들어와 있어요. 5월 지금 주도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특히 최근에 여러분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의 패턴들을 보시게 되면 보통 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한단 말이죠. 그러고 나서 바닥을 다진 이후부터는 꾸준하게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이 굉장히 많아요. 한마디로 상승 랠리를 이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최저점에서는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어떻게 된다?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이 나온다라는 거. 그래서 이미 시노펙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정말 크게 고점까지 올라갔을 때 정말 많은 수익을 얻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신호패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여러분들 좀 미리 좀 기회를 좀 가져가시라고 좀 빠르게 좀 가져온 겁니다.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요. 특히 여러분 이 종목은요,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5000%입니다. 사실 1000%만 돼도 한 기업에서 무상증자 한번 하게 되면 정말 큰 슈팅 나오잖아요. 그러다 보니 정말 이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이미 세력들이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를 했고 더구나 더 품절주입니다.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더구나 지금 저가 매력이면서 핵심주라는 거죠. 지금 물량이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특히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그때 가서 들어가면 이미 늦는다는 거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전히 지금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고요. 이제 무상증자 골신 공시 발표도 임박했습니다. 더구나 지금 안정적으로 재무구조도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 안정적으로 가고 있다는 거. 자, 이런 이슈를 안고 매매하셨던 분들은 정말 좋은 기회를 가지고 좋은 결과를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자, 이를 반증하듯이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한테 또 꾸준하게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많은 경우에 있어서도 그렇고요. 저는 일단 소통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재미있게 주식 공부도 하고 또 상담도 하면서 좋은 결과, 그러니까 상부상조하면서 서로 윈윈 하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특히 이번 5월 가정의 달에 내 당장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여러분들 주주 카톡방과 더불어 텔레그램방도 지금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받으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보신 것처럼 이렇게요. 자, 쭝교수와 함께하는 바로 카톡방 실시간 운영 중에 있는데, 자, 여러 가지 내용들을 가지고요. 자료와 함께 또 상담할 수 있는 내용들, 또 자료 다 보내드리고 있고요. 무엇보다 지금 주식 공부 좀 제대로 하고 싶다, 내지는 좀 차트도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반응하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화면에 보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요. 010-4984-1710으로 저랑 함께 주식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나 제 여러분들 위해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또 뭐예요? 텔레그램 방이잖아요. 바로 쭝교수와 함께하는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 그냥 텔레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010-4984-1710으로 텔레라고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빠르게 텔레그램 방 초대할 겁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바로 구독자 전용 방이고요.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누구다? 전체 공개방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 시간 이후로 정말 좋은 정보와 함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확실히 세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요. 010-4984-1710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 앞으로 꾸준하게 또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면서요. 오늘 하루도 대박나세요.